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파트 넘어가 볼까요? 지난 시간까지 트랜스포머에 대해서 얘기했고 이번 시간부터는 전동기입니다. 전동기. 전동기 중에 이번 시간에 할 거는 그 전동기의 기동 방법, 요거에 대해서, 기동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기에서 이 단상 유도 전동기죠. 요거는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삼상만 언급합니다. 여기는 단상은 할 게 없거든요. 유도 전동기 중에 뭐가 있냐면 우리 기동법 알아보는데 농형 유도 전동기, 농형 유도 전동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동법. 이제 농형 유도 전동기는 첫 번째가 기동 방법이 직입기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직입기동. 직입기동이라는 얘기는 그냥 기동을 하는 거예요. 전전압 기동이라 그러죠. 전전압 기동. 전전압 기동. 그러니까 전원을 바로 투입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어디서 그러냐? 농형 전동기 중에 5kW 이하일 때, 5kW 이하에서, 이하. 이게 소용량이라고 봐야죠. 소용량에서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주로 많이 쓰는 게 1, 2마력짜리가 많이 쓰죠. 우리 현장에도 1에서 2마력, 많으면 3마력 이렇게 자, 요 정도의 전동기에서 쓴다. 그 다음에 이제 언급할 게 이게 두 번째는 Y 델타 기동이 있습니다. Y 델타 기동. 결선을 Y로 했다가 이제 델타로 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이게 왜 그러냐? 이제 이 모타가 용량이 큰 거 있죠. 용량이 큰 거. 예를 들자면 보통 5에서 15kW 정도 범위 내에 들어오는 것들은, 물론 이거보다도 더 용량이 센 것들도 있죠. 20, 25, 30 이하 이 정도까지 실제로는 쓰는데, Y 델타 기동을 하는데 이게 전류가 처음에 기동 시 많은 전류가 들죠. 기동 시 높은 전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손상시킬 수가 있죠, 모터를. 그래서 적은 전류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많은 전류로 이제 갈아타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Y 델타 기동이 있다. 기동 요 Y 결선을 한다는 얘기는 요 이제 기동시 얘기하는 거죠. 기동시는 기동시 기동 결선이라고 그러지. 기동 결선은 Y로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운전을 할 때, 운전시 운전 결선이라고 그러죠. 운전 결선은 델타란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Y 델타 기동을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전류값 크기가 줄어든다 그랬는데 어떻게 되느냐? 전압은요, 전압이 3분의 1로 줍니다. 얼마큼? 3분의 1, 루트 3분의 1입니다. 루트 3분의 1배만큼 3분의 1로 줄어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동 전류는 어떻게 되냐? 기동 전류는 3분의 1로 줍니다. 얼마요? 3분의 1로 준다. 3분의 1. 그럼 기동 토크는 어떻게 되냐? 토크 역시 3분의 1로 줄어듭니다. 전압 외에는 3분의 1로 줄어든다는 거죠. 그래서 요 내용은 숙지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암기하셔야 된다. 전압은 루트 3분의 1. 자, 조금 한번 설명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체를 우리가 시험에서 이 자체를 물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내용을 좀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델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델타 결선이 있다. 델타 결선 이렇게 삼각형 형식으로 되죠. 그리고 여기 이제 코일이 감기죠. 이렇게 각 상이 있겠죠. 그럼 이제 여기에 전기가 들어올 거 아닙니까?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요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이제 전압이 가해지겠죠. 자, 한 상을 기준으로 보면은 요 상 사이에 전압이 걸리죠. 여기에 전압이 걸릴 겁니다. 그러면 여기 상에는 이 전압이 그대로 똑같이 걸리게 되겠죠. 똑같이 걸리게 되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이렇게 요걸 이제 I 델타라고 했을 때, 요걸 I 델타라고 했을 때 전류가 흐를 거 아닙니까? 전류가 흘러 들어가게 되죠. 흘러가게 되는데 여기 상의 전류가 있죠. 상의 전류는 어떻게 됩니까? 상의 전류는 요게 임피던스라면 요게 임피던스잖아요. 요게 이게 임피던스. 요 상의 임피던스. 다시 말해서 상의 임피던스는 어떻게 돼요? 전압을 요거 임피던스로 나누면 되죠. 요게 상에 걸리는 전류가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상전류에 곱하기 루트 3배 한 것이 선전류가 되죠. 다시 말해서 여기다 써보면은 상전류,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면서 제가 쓴 것처럼 이렇게 임피던스 분의 전압, 요거 뭐 얘기합니까? 여기 걸 얘기하는 거죠. 제가 여기 거. 요거에 몇 배? 곱하기 루트 3배 한 것이 뭐가 된다고요? 요거 한 게 I 델타가 된다. 자, I 델타란 얘기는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선전류가 된다. 이게 선전류다. 그러면 요거를 다시 써보면 이렇게 써볼 수가 있죠. I 델타는 자, 요거를 쓰면 되는 거죠. 임피던스 분의 전하. 그 루트 3이 앞에 갖다 붙이면 루트 3배 이렇게 붙일 수 있죠. 그래서 임피던스 Z분의 루트 3V라고 표현을 우리가 해볼 수 있죠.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가 이론 공부할 때 많이 봤던 거. 자, 요게 선 전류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전동기를 똑같은 조건에서 이번에는 Y 결선으로 운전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인데요. 자, 이 사이에 걸리는 전압은 역시 우리가 V라고 봤을 때, 자, 이게 V면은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IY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흘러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에 임피던스는 Z라고 봤을 때 요 상전압과 선전압, 전압은 어떻게 됩니까? 루트 3분의 1이 되죠. 상에서는 우리 이미 다 배운 거 알고 루트 3분의 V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됩니까? 전압을 임피던스로 나타나야 되니까 여기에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죠. 결국은 어떻게 했냐면 이게 루트 3을 나누니까 V 나누기 루트 3, 요게 전압이고 여기다가 임피던스로 나눠야죠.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루트 3 Z 분의 V 이렇게 되죠. 이렇게 1분의 Z로 보면 이렇게 내항 외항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쪽에서 구한 거 있죠. 아까 이쪽에서 요거죠. 요거 Z분의 루트 3V 이렇게 했죠.
Z분의 루트 3V였죠. 요게 델타에서 나온 거죠. 요게 델타. 이게 델타일 때, 델타. 요거는 Y일 때 전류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비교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이 둘을 비교하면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I 델타에 대해서 IY 전류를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쓰면은 일단은 여기 델타가 요거잖아요. 이쪽. 그러면 Z분의 루트 3V 이렇게 될 테고, 요게 이제 와서 이제 달라붙어 있죠. Y 결선 루트 3 Z분의 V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요 V하고 V하고 없어지죠. Z, Z 이렇게 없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요 곱하면 3이 되죠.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뭐 이런 건 산수니까 어떻게 돼요? 내항끼리 곱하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 될 거고, 위에는 약분됐으니까 아무것도 없죠. 요거 약분됐으니까 1이 올라갈 거고, 루트 3 루트 3이면 3이죠. 그래서 3분의 1배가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3분의 1이 나온 겁니다. 이게 뭡니까? 전류값, 전류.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전류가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해되시죠? 여기 게 뭡니까? 이게 델타일 때, Y일 때. 그러니까 Y일 때는 1대 3이니까 Y일 때는 1이 된다. 델타에 비해서 3분의 1다. 1이다. 1배가 된다. 이게 3분의 1로 줄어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Y 기동을 하면 델타 기동을 했을 때보다 어떻게 해요? 3분의 1로 전류가 다운된다. 줄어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Y 기동을 한다 이런 얘기죠. 만약에 시험에서 이 내용을 물어보면 요 내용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의 내용을 써서 답을 쓰시면 되겠죠. Y 델타일 때 비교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과 관련된 이제 그 회로 있죠. 우리가 MC를 이용해서 magnetic contactor를 이용을 해서 Y에서 델타로 전환한 거를 우리가 그 시퀀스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그런 기능을 통해서 이제 Y 델타 기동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Y 델타 기동을 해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델타로 기동을 하죠. 그 뭐 타이머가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구성을 했던 걸 우리가 기억을 할 겁니다. 그럼 아까 했던 대로 다시 가보면 우리가 여기 직입 기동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Y 델타 기동이 있었죠. Y 델타 기동. 세 번째가 되겠죠. 세 번째. 세 번째는 뭐가 있느냐? 세 번째는 기동 보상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기동 보상기법. 기동 보상기법. 그 다음에 이거는 보통 아까 이제 5에서 15 나왔으니까 15kW 이상에서 쓰는 방법이다. 그럼 이게 뭐 용량이 크겠죠. 그래서 대용량이다. 대용량 전동기에서 쓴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기동보상법은 어디서 쓴다고요? 대용량에서 쓴다. 기동보상법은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기동보상법은 대용량 전동기에서 하는데, 이거 이제 기동에서 운전할 때 여기 이제 전류를 줄여줘야 되는데 아까 Y 델타 기동처럼 뭘 이용을 하냐면 단권 변압기를 이용합니다. 단권 변압기. 그래서 단권 TR을 이용한다. 변압기를 이용한다. 자, 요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단권 변압기를 이용해서 전압을 감압시키는 겁니다. 전압을 떨어뜨리는 거죠. 전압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돼요? 전류값이 떨어지겠죠. 전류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죠. 전류라는 거는 전기의 흐름이죠. 우리가 물 호스 파이프로 생각하면 돼보죠. 물을 보내는데 압력을 떨어뜨리면 물이 덜 흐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류는 물에 비유할 수 있기 때문에 전류값을 줄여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호를 하는 거죠, 회로를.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리액터 기동법이 있어요. 리액터. 전부 다 전류를 줄이는 거죠. 그럼 여기 이제 단권 변압기를 썼는데 여기에 단권 변압기가 아니고 이번에는 리액터를 쓰는 겁니다. 리액터. 쉽게 얘기하면 이제 코일이죠. 코일을 써서 전압을 떨어뜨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원래 이제 모타가 있으면은 그 모타를 돌리기 위해서 우리가 삼상 전원이 아까 들어온다 그랬죠. 삼상 전원이 이렇게 들어가죠. 하나, 둘, 세 개. 그림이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이제 세 가닥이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다가 뭘 쓰는 겁니까? 리액터를 다는 거죠. 이렇게 리액터를 다는 거예요. 리액터를 달아서 전류값을 줄이는 거죠. 그러면 요 리액터를 거치는 순간 전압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전류 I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저전류로 기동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MC 전자접촉기 MC를 이용해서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 여기 직접 넣어주는 거죠. 이쪽 방향으로. 이쪽으로 갔던 걸 끊고 이쪽 방향으로 돌려서 직접 직결하는 거죠. 이런 방법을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TR을 쓰면은 단권 변압기를 쓰면은 기동보상법이 되는 거고, 리액터를 쓰면 리액터 기동법이 되는 거죠. 간단하잖아요. 자, 이렇게 뭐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결선도 마찬가지고, 결선도 여기다가 Y를 썼다가 요 이제 전자접촉기를 이용해서 델타로 바꿔주는 거죠. 다 똑같다 이런 얘기. 어쨌든 큰 기동 전류를 줄여주는 방법이다, 전부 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낱낱이 기억하지 말고 그림으로 좀 기억을 하세요. 자, 아까 Y 델타 기동에 있어서는 전류, 전압은 루트 3분의 1, 전류 3분의 1, 기동 토크 3분의 1로 줄어든다 그랬죠. 이제 리액터하고 단권 변압기가 나왔는데 이건 뭐 3분의 1, 루트 3분의 1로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그 리액터 용량이나 단권 변압기 탭 요거에 의해서 뭐 달라지는 거니까 이렇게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줄어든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이제 두 번째로 권선형이라는 게 납니다. 권선형 유도전동기. 유도전동기. 이거를 기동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얘기죠. 이 얘기가 나옵니다. 이 얘기가 아까는 뭐 나왔어요? 농형이 나왔죠. 농형. 농형 어떻게 생긴지 알죠? 이거. 요게 농형 유도전동기죠. 농형 유도전동기. 안에 이 쇳덩어리만 있는 거죠. 이렇게 겉으로 이제 코일이 감겨 있고, 제가 전에 뜯은 것도 뭐 보여드리고 그랬잖아요. 자, 이거 안에 쇳덩어리만 들어있는 거다. 이걸 농형 유도 전동기다. 이 농형 유도 전동기가 아까 그런 식으로 뭐 Y 델타 리액터 기동 또는 단권 변압기를 이용한 기동 뭐 이런 방법이 있다, 이렇게 한 겁니다. 지금은 뭘 한다고요? 권선형 유도 전동기를 한다고요.
이거는 바로 우리가 앞에서 유도전동기 할 때 배웠지만 비례추이를 이용을 하는 거죠. 비례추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비례추이의 방법을 이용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동기 2차 측에 저항 있죠. 저항을 접속해서 저항값을 조절하는 거죠. 이게 가변 저항이죠. 쉽게 말하면 가변 저항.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앰프나 이런 거 보면 틀면 볼륨 달려있죠. 볼륨. 이게 가변 저항이죠. 소리를 높였다 줄였다 하는 거 뭐 이런 거 하여튼 달아서 기동 전류를 줄이고, 기동 전류를 줄이는 게 목적이에요. 기동 전류를 줄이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토크는 그대로 유지하겠다. 토크는 기동 토크를 줄이지 않겠다. 줄이지 않겠다. 이게 있는 겁니다. 이 토크를 이제 높여준다. 뭐 줄이지 않겠다. 같은 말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농형에서는 어떻게 토크가 줄어드는 게 문제였죠. 그래서 이 다 좋은데 토크가 줄어드니까 힘이 줄어드니까 좀 뭐 문제 있죠. 그래서 토크를 줄어들이지 않겠다. 토크를 유지하면서 기동을 하겠다. 이 방법이 바로 권선형에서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왜 쓰는지를 아셔야 되는 거죠. 전동기 뜯어보면 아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전동기 2차 측에, 전동기 2차 측에 뭔 단다고요? 저항을 단다는 거죠. 위에 얘기한 이제 저항을 연결해서 기동 후에 이제 기동이 되죠. 기동 된다면은 다시 이제 분리하는 거죠. 떼어버리는 거다. 이게 바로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2차 저항법이라 그러죠. 그래서 요 내용을 뭐라 그럽니까? 지금 쓴 내용. 요게 2차 저항법이다. 2차 저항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뭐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2차 저항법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항을 달아서 하는 거구나. 저항법이니까 저항이죠. 근데 2차 측에도 달기 때문에 2차 저항법이라고 하는 것 뿐이죠. 똑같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지금 한 거 외에 여기다가 리액터를 추가합니다. 리액터. 2차 측에다 리액터를 같이 쓰는 거예요. 리액터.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하면은 이걸 뭐라 그래요? 이 리액터, 요건 R이잖아요. R 값이고 이쪽에는 요건 리액터니까 두 개 합쳐서 뭐라 그럽니까? 임피던스라 그러죠, 우리는. 그래서 임피던스 기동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2차 저항법. 2차 저항법. 지금 권선형 유도 전동기를 하고 있어요. 2차 저항법에다가, 예? 요 2차에다가 뭘 쓴다고요? 리액터를 쓴다고요. 리액터를 같이 써. 리액터를 같이 쓰게 되면 요거를 뭐라 그럽니까? 리액터하고 저항하고, 요건 R이고 요건 리액터고, 요걸 뭐라 그래요? 두 개를 합쳐서 임피던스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임피던스 기동법이라 그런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해가 가셨죠? 잘 좀 생각해보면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용어가 나오긴 하는데 이 용어들을 이미 1차 시험에서 했던 거고, 이 내용을 잘 좀 숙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삼상 유도 전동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삼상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단상 유도 전동기도 있죠. 단상 유도 전동기. 이제 단상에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거는 2차 시험에서 종류입니다. 종류. 어떤 종류가 있는지 이 종류에 대해서 아시면 되는데, 우리가 많이 외운 거 있어요. 반콘 분쇄 뭐 이렇게 외운 거 있죠. 그래서 이왕이면 이게 토크 순서죠. 기동 토크 큰 것부터 반발, 기동형, 예? 기동형, 그 다음에 반발, 유도형, 그 다음에 콘덴서 기동형, 그 다음에 분상 기동형, 분상 기동형, 마지막이 쉐딩 코일형. 자, 요렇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열심히 외웠던 거 앞자를 떠서 반, 콘, 분, 세, 쉐 이렇게 외웠죠. 반, 콘, 분, 세 이렇게 하면, 자, 왼쪽으로 갈수록 이쪽이 기동 토크가 큰 거고 이쪽으로 갈수록 적은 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정도 좀 기억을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아마 많이 들어봐서 기억을 하실 거예요. 반콘 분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단상에서 이제 시험에서 물어볼 수 있는 게 역회전 방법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역회전. 어떻게 하면 역회전 할 수 있냐 이런 건데, 우리가 이 반발이라고 돼 있는 거, 요 반발 있죠. 반발, 반발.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브러쉬 위치를 이동을 합니다. 브러쉬 위치를 이동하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콘덴서하고 분상 요 두 가지는 기동권선 접속을 변경합니다. 기동권선 접속을 변경해 주면 됩니다. 또 쉐딩 코일은 역회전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에 두 가지, 그죠? 반발 반발 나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콘분에서 이렇게 권선 접속을 변경해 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기출문제를 보면 이렇게 나온 걸 쓰죠. 다음 단상 유도 전동기의 역회전 방법에 대해 쓰세요. 반발 기동형 뭐 이렇게 나오고 분상 기동형, 쉐딩 코일형 이렇게 나왔죠. 반발 기동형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브러쉬를 위치 이동한다. 브러쉬 위치를 이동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알람이 울리네요. 출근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분상 기동형은 기동권선 어떻게 한답니까? 기동권선 접속을 변경한다. 이렇게 쓰면 되고, 쉐딩 코일은 안 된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위에 좀 전에 했던 내용을 좀 기억을 하시고 이 내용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전 공부는 여기까지 마치고 제가 퇴근해서 시간이 되면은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때 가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